같은 데서 계속 사거든요. 막걸리를 <laughs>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또 막걸리잖아요. <laughs> 이런 제품들이 나오는 게 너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문틈에 바르는 접착제. 남아있는 컬러가 내 퍼스널 컬러랑 딱 맞는 톤이잖아. 이거 완전 럭키 비키니 시티잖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윤이에요. 여러분 제가 지금 택배를 그동안 쫌쫌따리 좀 시켜놨었단 말이죠. 그거를 모아서 찍어야지 모아서 찍어야지 하고 기다리다가 도저히 찍을 시간이 안 나가지고 정말 계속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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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다가 그래 오늘이라도 그냥 찍자. 진짜 냅다 그냥 켜버렸어. 최근에 옷이랑 화장품을 좀 많이 샀거든요. 도대체가 뭘 샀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laughs> 뜯어보면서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오늘 외출하고 돌아와서 정말 수정 화장을 단 1도 안 한 상태예요. 뜯어보면서 발색도 같이 해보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올리브영에 <laughs> 들어가가지고 좀 영업을 많이 당해서 오늘드림으로 구매한 것도 되게 많고 일반 배송으로 구매한 것도 되게 많은데 첫 번째로 이거부터 보여드릴까요? 짜잔! 데이지크 워터 듀이 젤 쿠션 21C 쿨 로지 기획 세트. 뜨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거든요. 왜냐면 데이지크가 색조를 되게 잘 뽑잖아요. 근데 과연 쿠션도 잘 뽑을까? 워터 듀이 젤 쿠션 약간 이런 제형의 쿠션은 또 처음 봐서 너무 궁금했어요. 이 쿠션 하나에 퍼프 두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퍼프 자체는 그냥 일반적인 쿠션에 많이 쓰이는 그런 퍼프 같거든요. 보시면 이런 패키징이거든요. 어떤 제형일지 어떤 발림성일지 너무 궁금해. 일단 여기 한번 지우고 발라봐 주도록 할게요. 오! 커버력이 좀 느껴지진 않는다. 이 메쉬망 쿠션의 장점은 되게 가볍게 발리는 게 장점이잖아요? 진짜 가볍게 발려요. 썼을 때 진짜 젤리 광처럼 올라오는 요 피부. 헉, 이거 진짜 예쁘다. 물론 지속력은 또 봐야 알겠지만 되게 괜찮아요. 이쪽이랑 차이가 나요. 헉, 진짜 예뻐. 이거 완전 성공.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 기획 세트 블러셔고요. 이게 이번에 나온 컬러인 것 같아요. 13호 스위트하트랑 그리고 14호 러브하트. 일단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13호부터. 이런 글리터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 순서대로 이런 느낌이고 이 뽀용한 컬러. 어느 정도 모공이 메워지는지도 잘 봐야 되는 거라서 지금 이 위에다가 얹으면 표현을 좀 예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거의 파우더인데? <laughs> 여러분 저 여쿨이잖아요. 근데 이거 여쿨 분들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두 개를 한번 섞어서 이 위에 얹어보고 허, 너무 예쁜데? 살짝 세워서 눈 밑에다가. 아니 이거 너무 예쁜데? 그리고 여기에 기획 세트로 같이 들어가 있는 미니 립이 있는데 데이지크 글로이 립글로즈 미니 스윗 핑크거든요? 이것도 진짜 라이트하다. 뽀얀 핑크 느낌. 근데 이거 되게 괜찮다. 딸기 우유 색감 좋아하시는 분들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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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실 것 같고 그리고 그 다음에 14호를 또 까볼게요. 오, 확실히 얘가 엄청 라이트하네. 얘가 좀 흰기가 진짜 많아요. 보시면 이런 느낌? 제일 흰기 많이 도는 이 베이스 컬러 살짝 얹어주고 봐봐, 확실히 나한테 이게 좀 잘 어울리긴 하는 것 같아. 상상하는 컬러로 올라와요. 또 포인트 컬러 살짝 덜어서 섞어서 얹어줄게요. 이런 느낌? 확실히 이게 기획 세트 두 개를 비교를 하고 보니까 이 13호 거랑 14호 게 좀 차이가 확 나는 것 같아요. 외관 컬러만 봤을 때. 조금 더 따뜻한 핑크고 좀 차가운 핑크. 그래서 이것도 한번 발라볼게요. 컬러감이 엄청나게 올라오는 편은 아닌데 이게 두 가지 다 흰기가 조금 돌아요. 흰기 나는 특유의 이런 탁한 느낌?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바르실 것 같은. 그리고 이게 조그마다 보니까 가지고 다니기에도 좋아서 무난무난하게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가볍게 요거! 요즘에 제가 마스카라를 이제 하고 다니다 보니까 눈에 조금 자극이 덜 가는 방법을 찾은 게 이 마스카라 리무버를 한번 발라주고 그 다음에 리무버 패드로 한번 이렇게 슥 가볍게 닦아내주면 눈 화장이 진짜 말끔하게 지워지더라고요. 이게 디테일하게 좀 세정을 안 해주면 착색이 남아가지고 정말 나중에 저처럼 이렇게 얼룩덜룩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꼭 디테일하게 지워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이게 제일 잘 지워졌던 것 같아요. 그냥 일반 마스카라처럼 생겼고요. 솔 부분이 조금 특이해요. 이런 플라스틱 형태로 돼 있어요. 눈에 들어가지 않게 점막 위쪽으로 해가지고 그냥 마스카라 해주듯이 살살 한 번씩 딱 쓸어주고 기다려준 다음에 닦아내주시면 끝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샀어요. 롬앤 이나피스케어. 내가 저걸 쓸 일이 있을까 싶으면서도 너무 예뻐가지고 소장 욕구가 진짜 뿜뿜하더라고요. 헉, 너무 예쁘죠? 저는 이거 B03 글리츠 인 블랙. 실제로 보면 더 영롱합니다. 헉, 너무 예뻐요. 일단 첫 번째. 아, 너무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헉, 이거 보이세요? 완전 블루 펄. 얘는 글리터가 들어간 진짜 찐 블랙 컬러고 얘는 그거보다 조금 한 톤 더 물탄 듯한 느낌의 블랙인데 이거 두 개 다 글리터가 들어가 있기는 한데 이 위에 거는 블루 펄은 크게 잘 안 느껴지는 것 같고 이 부분은 블루 펄, 골드 펄이 좀 섞여서 보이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핑크 펄이겠지? 이렇게 보여주는 게 더 잘 보이겠다. 코에다가 한번 여기다가 한번 콕 찍어볼게요. 아, 진짜 예쁘다. 그리고 눈 위에도 살짝 너무 기대 이상. <gasps> 그리고 이나피스케어 라인을 거의 그냥 다 구매를 했거든요. 글래스팅 멜팅 밤 17 베리 인 블랙. 투명한 블랙 컬러감의 립밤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는 베이스 립 바르고 이제 그 위에다가 좀 채도를 눌러주는 역할로 쓰셔도 되고 바로 발색해주셔도 되게 예쁘거든요. 좀 뮤트한 보랏빛으로 올라왔고 손가락에는 되게 레드빛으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금 뭔가 제 생각에는 체온에 따라 좀 컬러가 바뀌는 느낌? 제가 원래 이렇게 뭉개지는 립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요. 녹아있는 듯한 탱글한 느낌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약간 붉은기가 있는 상태의 베이스잖아요? 봐봐, 이거 마냥 블랙으로 올라오는 건 아닌 것 같아. 너무 예쁜데? 그리고 그 다음은 베러 댄 아이즈를 또 구매를 했는데 얘는 B02 그을린 피오니. 얘가 구성이 되게 괜찮은 거예요. 이렇게 좀 뮤트한 톤 위주로 들어가 있고 베이스 컬러, 포인트 컬러, 그리고 음영 컬러, 라인 컬러 약간 이렇게 이 구성으로 그냥 메이크업 하나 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신박해 보여서 샀어요. 롬앤 이나피스퀘어 베러댄 치크 B03 블랙밤. 얘는 체온에 닿으면 컬러가 이렇게 변하는 거라고 제가 확실하게 봤습니다. 근데 볼에 얹으니까 생각보다 진하게 올라오는데? 블렌딩하니까 눌리네요. 아니 이거 너무 예쁜데? 아니 진짜 롬앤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코덕들의 마음을 항상 이렇게 울리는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샀다. 루나 멜팅 포뮬라 립 팔레트 클리어 레드. 브러쉬까지 같이 있고 총알 브러쉬와 좀 촉촉이 브러쉬 이렇게 듀얼로 되어 있습니다. 웨이크메이크는 제가 리뷰를 많이 찾아봤는데 연하다는 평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얘도 살짝 긴장하고 있는 상태예요. 요거를 일단 제형은 진짜 마음에 들어. 컬러감도 생각보다 올라오는 편인 것 같은데? 이거 해주고 총알 브러쉬로 살짝 이렇게 경계를 요 진한 컬러 요거를 안쪽에 그리고 이 위에다가 이제 요거 살짝 퍼가지고 중앙 부분에만 도톰하게. 아, 이게 이쁘네. 광택감, 펄감이 장난 아니네 이게. 그리고 또 그 다음에 <laughs> 올영 오늘들이 이거 이번에 너무 궁금해서 사본 거 홀리카홀리카 멜팅 블러 립 팟 05 레슨인 컬러. 컬러 빼고 모든 컬러가 품절이더라고요. 남아있는 게 이 컬러밖에 없어서 이 컬러라도 샀어요. 다들 똑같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퓌랑 AOU, 팟이랑 되게 비슷할 것 같은데 되게 생각보다 다르다라는 평이 되게 많았는데 그게 궁금해서도 구매해본 것도 있고요. 이 외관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블러셔를 찍은 듯한 촉촉한 머랭쿠키 있죠? 그런 거를 좀 연상시키게 하는 그런 제형이에요. 그리고 퓌랑 AOU는 딱 만지면 푹 들어가잖아요. 근데 얘는 좀 단단해. 어? 이거 질감 진짜 신기한데? 아, 여러분 이거 봐. 포토샵으로 지금 무슨 블러 효과 준 것 같지 않아요? 어? 너무 예쁘다. 뭔가 얼굴에 올려도 되게 잘 메꿔질 것 같은데? 진짜 프라이머 같아. 아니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다 메워지잖아. 보이세요? 여기 모공 메워진 거? 아니 이거 제형 진짜 신기해요 여러분. 이거는 정말 추천. 제가 퓌는 사실 제가 원하는 컬러를 몇 개 샀는데 손이 생각보다 잘 안 가거든요. 왜냐면 그게 너무 보송하기도 하고 입술에 올렸을 때 되게 부담스러운 느낌? 근데 얘는 실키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냥 활용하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힌스 거를 또 샀는데 이번에 나왔다고 해가지고 그냥 제가 호다닥 구매를 바로 한 건데 제가 구매한 거는 05 로즈 퍼즈 컬러고 이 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베이스 컬러랑 음영 컬러, 그리고 포인트 컬러, 또 아이라인 겸용 음영 컬러, 그리고 글리터, 약간 아까 거보단 조금 더 알차게 되어 있는 59 팔레트인데 블러셔 겸용으로 쓸 수 있는 이 포인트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행을 간다? 했을 때 진짜 이거 하나만 딱 가지고 가도 아이 메이크업을 거의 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라서 구매를 해봤어요. 진짜 예쁘죠? 그 다음에 제가 홀리카홀리카에서 블러셔가 또 나왔더라고요, 여러분. 나오자마자 정말 바로 달려갔거든요. 신상 카테고리에서. 남아있는 게 또 얘 하나밖에 없었어. 근데 또 마침 그 남아있는 컬러가 내 퍼스널 컬러랑 딱 맞는 톤이잖아. 이거 완전 럭키 비키니 시티잖아. 보송보송한 타입의 크림 블러셔입니다. 예쁜데? 엄청나게 티가 나는 컬러는 아닌 것 같아. 이거 진짜 예쁘다. 엄청 뭉개지는 크림 블러셔 아니고 되게 단단한 느낌의 크림 블러셔라서 쌓을수록 컬러감이 올라오는 느낌? 이것도 제가 보다가 너무 뽐뿌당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술을 못 먹는데 막걸리를 <laughs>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거랑 이거랑 관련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얘도 어쨌든 이 효소 쌀누룩 요게 또 막걸리잖아요. <laughs> 막걸리랑 잘 맞기 때문에 얘도 뭔가 잘 맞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구매를 해봤어요. 베이스 메이크업도 다 지워진다고 돼 있고 포인트 메이크업도 다 지워진다고 돼 있고 다 이렇게 5단계로 지금 세정력이 이렇게 띄워져 있는데 임상 결과잖아요, 이게. 피부 관리샵 이런 데 가면 고마주 필링이라는 것도 있었거든요. 요즘에는 또 팩 to foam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얘는 또 크림 to foam이에요. 크림을 팩처럼 딱 발라주고 그 다음에 살살 rubbing을 해주면 그게 고마주 형태로 바뀌나 봐요. 필링이 되면서 노폐물이 좀 세정이 되는 그런 효소 클렌징 폼이에요. 클렌징 폼 통부터 되게 느낌이 달라요. 말랑말랑하고 되게 폭신폭신한 느낌? 이게 기포를 다량 함유한 제형 특성으로 인해서 여유 공간을 두고 충진을 했대요. 아, 근데 이거 약간 문틈에 바르는 접착제. 그리고 그 다음에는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폼 앤 올인원 톤 로션 세트. 이거는 제가 성범이 주려고 구매를 해봤거든요. 상세 페이지를 구경을 하는데 뭔가 남자들이 딱 바르니까 로션 같은데 부담스러운 느낌 없이 엄청 깔끔해지더라고, 피부 표현이. 매끈하게 블러 처리되는 듯한 느낌이 딱 들어서 이거 범이 한번 써보게 하려고 구매해봤어요. <laughs> 너무 궁금해가지고. 얘도 이렇게 기획 세트거든요. 본품이 50ml고 30ml를 같이 줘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어디 뭐 여행 다닐 때 가지고 다니면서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좀 묽은 느낌의 제형이고 진짜 로션 같다. 톤업 크림 아니고 진짜 로션 같아. 근데 보통 남성분들은 톤 보정이 진짜 확 되면 좀 부담스러워 하시잖아요. 이 정도?
별로 차이 안 나죠? 엄청나게 촉촉한 느낌이 남아있지 않은 느낌? 근데 또 뭔가 속은 되게 촉촉해서 피부 요철 많으신 분들이 발랐을 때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범위를 주기 위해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일단 제가 어느 날 올리브영에 딱 들어갔는데 순위 랭킹에 이게 딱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처음 보는 이름의 브랜드였고 일단 두잉왓의 스킨톤 필터 로션이거든요? 그냥 하얗게 나오는데 요철이 정리가 되더라고요. 진짜 너무 예쁘다 일단 용기가. 그리고 요즘에는 저 이런 거 너무 좋은 게 남자들은 뭔가 꾸미면 조금 부담스럽다라는 그런 인식이 좀 박혀있는 것 같은데 오히려 저는 피부를 좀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다니는 분들을 보면 멋있어 보이거든요. 이런 제품들이 나오는 게 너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요런 하얀색인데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거 약간 자세히 보면은 검정 색깔 점점점 대리석 바닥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롤링하니까 컬러가 이렇게 내 피부톤에 맞게 엄청 매끈해요. 지금 여기랑 비교를 해봐도 진짜 매끈해. 그래서 뭔가 모공이 있거나 요철이 있는 부분에 바르면 거기가 싹 뭔가 메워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거는 두 개를 사길 잘했네. 근데 일단 이 닥터지는 SPF 50뿔 PA 뿔뿔뿔뿔이고요. 이 두잉왓은 SPF 30에 PA 뿔뿔이에요. 이 닥터지가 자외선 차단이 조금 더 잘 되고 유지도 조금 더 오래되고 낮에 나갈 때는 선크림을 바르고 그 위에다가 발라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이 닥터지를 손등에다가 살짝 얹었잖아요. 근데 살짝 제 손등이 붉어졌거든요. 조금 저한테 자극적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또 간단하게 이제 가방을 한번, 요거는 EOW 그 Friday bag인데 제가 진짜 많이 맸어요. 저 정말로 이거 출시되자마자 진짜 자주 매가지고 제가 너무 오랫동안 매다 보니까 이게 다 해졌더라고요. 새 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헉! 아니 이거 컬러감 차이 뭐야? 1년 넘게 들고 다닌 저의 가방이고요. 이게 이제 새 백이에요. <laughs> 근데 컬러감 차이 진짜 뭐 원래 이런 컬러였나요? 저 완전 까먹고 있었거든요. 정말 데일리하게 이렇게 잘 어울리는 그런 가방이고 사이즈가 일단 미니백에 속하는 사이즈잖아요. 들어갈 게 웬만하면 다 들어가요. 저 핸드폰 아이폰 15인데 이렇게 핸드폰 15 들어가고 쿠션 들어가고 립 넣고 싶어. 그러면 여기 틈으로 또 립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에 공간이 이만큼이나 남거든요. 정말 일단 활용도가 너무 좋고, 제가 또 너무 좋은 건 뭐냐면 이 뒷부분에 이렇게 카드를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있어요. 그리고 이 끈이 탈부착이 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좀 끈을 뭐 바꿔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그리고 끈을 떼고 사용을 하셔도 되고, 요 끈을 이렇게 묶어가지고 사용을 하셔도 되고, 진짜 활용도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여러분 옷인데 친구가 쇼핑몰을 오픈을 해서 마켓을 오랫동안 했던 친구예요. 근데 이번에 쇼핑몰으로 이제 전환을 해서 재오픈을 했는데 제가 원래는 아무리 친해도 옷이 안 예쁘면 솔직히 굳이 사지 않거든요. 이 친구 쇼핑몰을 들어갔는데 글쎄 너무 예쁜 거야. 이런 기본 티셔츠. 이거는 또 요즘 유행하는 배색 들어간 이런 박스티인데 기장도 되게 크고 핏도 진짜 예쁘고 뭔가 이런 포인트들이 이렇게 배색이랑 이런 그림이랑 딱 들어가 있어가지고 꾸며 입으면서 좀 안 꾸며 입은 듯한 그런 꾸안꾸 티셔츠거든요. 이 친구가 저한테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 옷이 있다고 너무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떤 조합이냐면 요 나시인데 이게 그냥 티셔츠에다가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쁘고 친구가 이 컬러가 저한테 진짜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해주는데 너무 내 스타일이다 싶은 거예요. 이게 되게 좋은 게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가 완전히 그냥 오픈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앞뒤가 딱히 없거든요. 그냥 이렇게 등 뒤로 리본을 묶어서 연출을 해줘도 되고 얘를 약간 이렇게 책가방 매듯이 이렇게 입어줘가지고 리본끈을 앞으로 연출해줘도 되더라고. 이제 안에다가 그냥 흰 색깔 티셔츠 같은 거 입고 가슴 쪽에 이렇게 리본 딱 묶어주면 진짜 예뻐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연출할 수 있어요. 진짜 예쁜데? 뒤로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오프숄더 티셔츠인데 이게 진짜 약간 몸매가 딱 핏되게 이 허리선은 딱 잡혀있는데 오프숄더 선이 되게 여리여리하거든요. 그래서 딱 입었을 때 되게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티셔츠예요. 그리고 이게 소재 자체가 엄청 좀 얇은데 찰랑찰랑한 듯한 소재라서 여름에 입었을 때 일단 너무너무 시원할 것 같은 소재고 입었을 때 촤르르 주름이 자연스럽게 잡히는 듯한 그런 소재여서 속옷 자국이나 이런 거가 좀 부각이 되어 보이지 않을 것 같은 소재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너무 예뻐. 이거 일단 뭔가 브라탑 입고 그 위에다가 단독으로만 이렇게 걸쳐줘도 진짜 너무 예쁠 것 같고 옆에 보면은 촤르르 흐르는 이 끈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반바지 같은 거 입어서 이 끈이 다리 쪽으로 딱 떨어져 보이게 착용을 해주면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멋스러울 것 같아요. 아, 이거 좀 많이 시켰어. 제가 갑자기 어느 날에 하얀색에 빠져가지고 뭔가 화이트 셋업을 입고 싶더라고요. 근데 또 집에 막 찾아보니까 화이트 셋업이 없어. 그래서 이제 W 컨셉 막 뒤지다가 아, 겸사겸사 그냥 이 셋업뿐만 아니라 그냥 좀 다양하게 코디할 수 있을 만한 옷을 좀 사봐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슬랙스 핏이 되게 예뻐요. 왜냐면 보통 보면은 슬랙스가 좀 허리선이 이렇게 한 칸 잡혀 있잖아요. 이렇게 허리선이 잡혀 있지 않고 정말 딱 깔끔하게 어떻게 보면 조금 밋밋하게 떨어져가지고 흔하지 않은 느낌을 주거든요. 입으면 좀 힙하면서도 feminine해서 진짜 예쁘더라고요. 좀 차르르 이렇게 좀 흐르는 듯한 소재감이라서 힐이랑 어울릴 것 같은 좀 그런 feminine한 느낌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얘가 핏 자체가 되게 힙한 느낌이 한 방울 두 방울 좀 들어간 느낌이라서 오묘한 느낌이더라고요. 얘는. 활용을 좀 다양하게 하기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 이 화이트도 종류가 있잖아요. 따뜻한 아이보리빛 화이트가 있고 정말 푸른빛이 나는 백 화이트가 있는데 컬러감을 맞추기 위해서는 같은 집에서 사는 게 제일 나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같은 집에서 샀습니다. 그 다음에 같이 구매한 가디건. 이 가디건이 생각보다 진짜 예뻐. 이렇게 입고 이 슬랙스 이렇게 걸쳐주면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가디건은 제가 이 슬랙스랑 약간 all white look으로만 입으려고 구매를 한 건 아니고 여름에 입을 만한 화이트 가디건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진짜 이게 딱이에요. 그래서 이런 정말 하얀 가디건이 진짜 필요했는데 얘는 또 여름에 너무 입기 좋은 이런 좀 통풍이 잘 되는 얇은 소재라서 활용도가 일단 너무 좋을 것 같고 여름에 아우터로 걸쳐줄 뿐만 아니라 그냥 가을이나 봄이나 뭐 이럴 때 이너로 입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한여름에는 또 뭔가 옷을 이렇게 입으면 이렇게 단순한 거를 입어야 되는데 그럴 때는 아무래도 밋밋한 느낌이 들 수도 있다 보니까 컬러나 프린팅 같은 포인트가 있는 그런 옷들을 되게 선호하는 편이에요. 이런 기본 나시를 구매를 했고 약간 레이어드 해가지고 이너로도 입을 수 있고 좀 위에다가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나시요. 근데 일단 제가 보라색, 진한 보라색은 정말 안 어울리는데 이런 뮤트한 보라색은 또 너무 좋고 잘 어울리거든요. 원래 진짜 그런 플럼 보라 같은 버건디 보라 같은 그런 컬러는 제가 입으면 확 얼굴이 촌스러워지는데 얘는 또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건 어떤 용도지? 이거 이렇게도 입어도 되는 건가 봐. 이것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어? 괜찮은데? 그러고 off-shoulder top인데 진짜 정말 유니크한 top이에요. 얘가 오프숄더로도 입을 수 있고 살짝 어깨 걸치게 해서 이 입술 넥 뭔지 아시죠? 약간 이런 넥. 그래서 그렇게도 연출을 해서 입을 수 있는 티셔츠인데 되게 마음에 드는 거는 이 팔 부분이 좀 이렇게 짧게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저 같은 체형은 이렇게 팔 부분이 위쪽 사선으로 커팅이 되어 있어야 팔이 좀 길어 보이고 얇아 보이거든요. 그런 top들을 좀 선호하는 편인데 이게 딱 그 디자인입니다. 길이감 자체도 엄청 짧은 편도 아니에요. 그래서 위로 좀 이렇게 올려서 입을 수도 있고 약간 원피스처럼 내려서 입을 수도 있고 여기다가 벨트까지 해주면 너무 예쁘겠다. 헉, 너무 예뻐. 그 다음에는 이제 셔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느낌. 이렇게 소매에 퍼프가 들어간 셔츠 블라우스인데 여름에 되게 입기 좋은 좀 얇은 소재감의 그런 셔츠예요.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예쁘지만 나시 원피스 같은 거 입을 때 좀 안에다가 이너로 입어주면 진짜 러블리하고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좀 길이감이 있으면서 허리 라인이 되게 잡혀있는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우터로 그냥 걸쳐주기에도 되게 예쁠 것 같고 딱 붙는 검정 색깔 뭐 나시 원피스를 입어주고 그 밖에다가 얘를 아우터처럼 입어줘도 좀 오히려 뭔가 언밸런스한 그런 느낌이 되게 매력적이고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하의가 있는데 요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원래 짧은 치마 진짜 안 입잖아요. 근데 그 아브에서 그 밤비 스커트 팬츠 그거를 제가 너무 잘 입었단 말이에요. 왜냐면 그게 되게 짧은데 안에 속바지가 같이 이제 좀 합쳐져 있어가지고 이제 좀 짧은 치마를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입기에도 되게 좋고, 이제 아브에서 또 이게 신상으로 올라온 거예요. 근데 얘는 그거보다 조금 더 윗단에서 그 퍼지는 라인이 딱 끝나는데 대신에 밑에 요즘 유행하는 그런 호박 바지 같은 디테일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치마 바지인데 어떻게 보면은 포인트 되는 느낌이라서 뭔가 좀 단조로운 상의 입어줄 때 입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이 셔츠 블라우스가 소매에 퍼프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밑에다가도 약간 밑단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입어주면은 좀 이 포인트가 같이 맞아 떨어져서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활용도가 진짜 높을 것 같은 그런 팬츠입니다. 제가 진짜 한우물만 파는 성격이라서 쇼핑몰도 진짜 꽂히면 몇 년 동안을 같은 데서 계속 사거든요. 그래서 아브에서는 진짜 헤어나오질 못하겠어요. 너무 옷들이 다 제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여름에 그냥 편하게 입을 만한 버뮤다 팬츠인데 종아리가 진짜 살짝만 보이는 게 포인트. 아무리 지그재그를 뒤져보고 정말 W 컨셉을 뒤져봐도 내가 원하는 핏의 버뮤다 팬츠가 없는 거예요. 거의 한 8부 바지 정도로 큰 버뮤다 팬츠인데 제가 딱 이런 추리닝 같은 버뮤다 팬츠를 너무 입고 싶었어요. 이렇게 일단 이거 너무 예쁘고, 아니 진짜 저는 스커트 안 입는데 아브 거는 좀 제가 입을 만한 스커트들을 다 데리고 와가지고, 요거는 요런 그냥 펌킨 스커트거든요. 속바지는 따로 내장이 안 돼 있고 허리 밴딩 부분이랑 이 밑단 부분이랑 소재감이 좀 언밸런스하게 좀 차이가 나는 그런 스커트예요. 이 위쪽은 좀 면 소재가 들어가 있고 티셔츠에 들어가는, 그리고 요 밑에는 요런 바스락거리는 요런 면 소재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좀 딱 붙는 바지나 뭐 바이커 팬츠 위에다가 레이어드하는 느낌으로 연출을 해줘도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스커트랑 같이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티셔츠. 짜잔! 이거 너무 예쁘죠? 허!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요즘에 이런 프린팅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글씨랑 하트 들어간 <laughs> 프린팅이 진짜 눈에 많이 띄거든요? 이 스커트 하나만 딱 매칭을 해줘도 꾸안꾸 느낌으로 진짜 예쁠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미니백 이제 어깨 뭔지 알죠? 어깨 떡 떨어진 조그만 백 그거 같이 매주고, 지금 입고 있는 티셔츠랑 핏이 좀 비슷해요. 근데 얘가 소재감이 더 얇고 이렇게 잘 늘어나는 소재. 근데 복원력 좋게 늘어나는? 그래서 여름에 뭔가 입고 다녀도 활동할 때 너무 편할 것 같고, 얘가 살짝 비추는 감은 있기는 하지만 뭔가 이렇게 통풍 자체가 잘 되고 땀이 잘 마를 것 같아서 그냥 좀 땀 많이 흘릴 것 같은 날에 반팔 입으면 곁땀 보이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 티 진짜 안 날 것 같아요. 아까 그 버뮤다 팬츠에다가 입어도 예쁠 것 같고 그냥 스키니한 옷에 입어도 예쁠 것 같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요즘에 유행하는 이런 잠옷 바지 같은 팬츠인데 이거는 그냥 이런 티셔츠에다가 같이 입어주면 진짜 귀엽거든요. 그리고 이제 셔츠 같은 거 툭 하나 걸쳐주면은 완전히 그냥 요즘 유행하는 그 핀터레스트 느낌의 그런 룩이 연출이 돼요. 좀 뭔가 땀 안 차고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짜잔! 제가 아브에서 여름 니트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지난번에 상의 추천하는 영상에서도 아브에서 그 여름 보송보송한 니트를 추천을 해드렸잖아요. 비슷한 느낌의 그런 핏의 니트인데 보시면 엄청 뭔가 아크릴 느낌? 약간 이렇게 그물그물그물한 입었을 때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니트예요. 청바지나 이렇게 좀 얌전하게 연출하고 싶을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고 그 다음에는 제가 너무너무너무 가지고 싶었던 바지예요. 이거 제가 보자마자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거 그냥 와이드 팬츠인데 진짜 이 핏이랑 이 패턴이 너무 예쁘거든요. 진짜 예쁘죠? 얘야말로 진짜 이 바지 하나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바지. 뭔가 이 컬러감이나 이런 디테일한 포인트들이 진짜 예뻤거든요. 일단 이 워싱이 앞에 약간 핑크빛, 약간 구릿빛 워싱이 들어가 있고 뒤쪽에도 엉덩이 쪽에 이렇게 길게 들어가 있어요. 빈티지한 느낌을 엄청나게 주면서도 패턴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트렌디한 느낌이랑 좀 섞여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런 세로줄은 골덴 원단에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되게 두꺼울 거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이거 실제로 보면 진짜 얇아요. 약간 셔츠 같은 두께의 얇기여서 뭔가 여름에 나는 바지를 이렇게 멋내고 입고 싶은데 뭔가 다 두껍고 너무 답답해서 어떤 걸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바지예요. 옷 소개하는 거 끝났고 사실은 택배가 조금 더 있거든요. 보는 분들도 지칠 것 같아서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택배깡 영상을 좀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좀 이렇게 모아놨다가 이런 식으로 가볍게라도 한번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이만 배가 좀 고파서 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